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네, 결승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꿈팀, 토끼팀, 네, 예선전 치르신다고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정신이 하나도 없으시죠?
네.
네, 원래는 저희가 이 퀴즈를 하면 속전속결로 퀴즈를 했었는데요. 진행하는 저조차도 사실 정신이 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좀, 조금 쉬시라고 또 시청자 퀴즈도 좀 내고요. 네, 어, 퀴즈 준비를 좀 했었습니다. 잠시나마 어떻게 좀 한숨씩 쉬셨습니까?
더 긴장돼요.
아, 더 긴장됩니까? 네. 자, 이제 지금 결승전인데요. 여기서 이기신 분이 다음번, 네, 다음번 이제 예선 통과하신 분하고 일 승 도전을 하게 되세요.
네.
네, 그래서, 어, 여기서 지시면 똑같이 야구르트를 받으시고요. 이긴 팀에게는 배스킨 라빈스 콘을, 어, 선물로 드립니다. 뭐, 선물의 가치는 작지만 중요한 건 다른 걸 받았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어, 다음 주에 만약에 이제 일 승 도전을 하셔서 일 승이 되시면 도서를 선물로 드리고요. 이 승을 하시게 되면 십만 원 상당의, 어, 알러지 친구 케어의 명가 마이하우스에서 드리는, 네, 어린 친구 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오!
네, 일단은 하면 이 승을 가셔야 되겠죠?
우!
네. 자, 그러면, 어, 힘내시라고 제가 이제 드렸으니까 본격적으로, 네, 결승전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 문제도요, 총 세 문제가 되고요. 문제를 잘 들어주시고, 네, 정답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비록 객관식 문제라도요, 먼저 정답을 외치고 주관식으로 맞추시면 정답으로 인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네.
자, 문제 나갑니다. 이 단체는 최근 일본 포경선의 불법 고래잡이에 반대한 국제적인 환경단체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조직돼 핵실험 반대와 자연보호로 유명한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모르시겠습니까? 보기 드릴까요?
네.
네.
네, 두 팀 다 일단 보기를 원하시니까 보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그린벨트, 이 번 엠네스티, 삼 번 로마클럽.
사 번 그린피스.
사 번. 아니, 꿈이!
네, 꿈, 네. 꿈 먼저, 네, 구호를 외쳐주셨습니다. 정답은요?
사 번 그린피스요.
네, 자녀분이 지금 말씀하신 거 맞죠?
네.
네네, 사 번 그린피스. 네, 정답 사 번 그린피스 되겠습니다. 네, 우리 꿈팀이 첫 번째 문제를 맞추셨습니다. 네. 우리 저기 토끼팀.
네.
어, 예, 예선전에서 그렇게 빨리 외치셨는데 어떻게 되셨어요? <laughs> 네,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강력한 토끼팀인데요. 긴장 푸시고요. 네, 제가 볼 땐 토끼팀이 저는 사실 굉장히 강력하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기 이제 긴장만 푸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두 번째 문제가, 자, 이대로 마무리될 것이냐, 대반전의 서막일 것이냐. 네. 자, 우리 긴 한숨 좀 이렇게 호흡을 좀 가다듬어 주시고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우리 양팀 하나, 둘, 셋 하면요. 자, 하나, 둘, 셋.
토끼!
아, 토끼 느립니다. 화이팅 하셔야 되겠습니다, 토끼. 네, 우리, 어, 꿈도 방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빨리 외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똑같은 속담입니다. 네. 입술이 없으면 네모이 실이다 라고 할 때, 네, 토끼.
토끼, 토끼, 토끼! 아, 이가 실이다, 이.
네, 이 정답 맞습니다.
이가 실이다.
오, 네, 토끼팀이 어, 약한 모습 보이시더니 갑자기, 네, 어, 대단한 파이팅을 보이고 계신데요. 예, 결승전은 이래야 흥미진진하죠. 네. 자, 우리 서로 밀접한 관계에 있어서 하나 망하면 다른 하나도 망하게 된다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 네. 자, 이제 갈로 이라고 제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게 힌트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 또 얼만큼 빨리 맞춰주시냐가 중요한 문제였는데요. 네. 우리 너무 잘해주셨고요. 자, 우리 이제 이 마지막 문제가, 네, 바로 일 승 도전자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지금 내드려도 되겠까요?
네.
네, 사실 갑자기 저, 제가 긴장이 막 됩니다. 발음이 막 꼬이기 시작하네요. 네. 자, 세 번째 문제. 저보다 더 긴장하고 계시겠지만, 어, 승부의 세계는 냉혹한 법이죠. 네, 지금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아이들 사이에 유명한 유터, 유튜브가 있습니다. 다음 중 유튜버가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 보기 나갑니다.
네.
일 번 대도서관, 이 번 허팝, 삼 번 양세형.
꿈!
네, 꿈, 꿈 먼저 외쳐주셨는데, 자, 꿈이 과연 공지부를
삼 번. 삼 번.
삼 번.
찍을까요? 정답은요?
삼 번.
삼 번 뭐죠?
양세형.
양세형.
네, 삼 번 양세형 정답입니다. 딩동댕! 아하, 우리 토끼의 마지막 반전이, 네, 아우, 여기서 멈추게 되는데, 아, 아쉽습니다, 토끼팀.
알았, 아니, 양세형 맞아.
네, 토끼팀 아쉽네요. 네, 그, 네, 유, 그 양세형 씨는 유튜버를 하지는 않죠.
네.
네, 우리 코미디언 양세형 씨는 공중파 티비에서 많이 활동을 해주시는데요. 세 번째 문제가 너무 싱거워서 정답을 못 맞추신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결승까지 올라오신 것만 해도 대단하신 힘이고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
저기 혹시 신청곡 있으실까요?
네, 뭐 부를 거야?
뭐?
선곡 뭐 할 거야?
뭐?
선곡. 음악, 음악, 음악.
혹시 좀 전에 얘기하셨던 곡으로 어, 보내드려도 괜찮을까요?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들으면서 우리 또 정말 끝까지 파이팅 해주신 토끼팀에 감사드리면서 네, 퀴즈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팀 다 감사하고요. 우리 꿈팀은 네, 일 승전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